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돌아온 이순신의 활약, 무적 이순신, 돌아오겠다는 약속 2부가 10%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려요. 긍정 에너지를 가득 담은 박지연, 박한 작가의 멋진 작품을 지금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초등 과학 학습 만화 Why 응급처치가 10% 할인된 11,520원에 재미있는 만화로 응급처치를 배우면 과학 실력도 쑥쑥 키워봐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미국 교과서 리딩 입문편 K1 전학년용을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영어 학습의 즐거움을 느끼며 실력을 키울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리틀 파워 드릴 놀이 가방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애플비북스의 신나는 토이북을 35% 할인된 24,500원에 득템할 기회. 아이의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워주세요. 1위입니다. 어린이 문학의 명작, 소공녀 세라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은하수미디어에서 출간한 프랜시스 호지슨 버넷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10% 할인된 6,750원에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줄 이야기.